다양한 질문을 받았는데
제일 좋았던 스타일링은?
자랑스러운 점이 있다면?
궁금하다 근데 이거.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도 전혀 신경을 안 쓰는데
실망하거나 힘든 순간이 좀 오잖아요. 뭐 나쁘지 않지 않나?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어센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이번에는 짜잔! 엄청난 걸 들고 왔어요. 이게 뭐냐면 저희의 사랑스러운 에피분들에게 다양한 질문을 받았는데 이거 이제 또 답을 하는 그런 시간을 또 가져볼 텐데 우리 막내 형원이가 한번 뽑아보도록 할까요?
가자.
진짜요?
자, 하나.
이거 해야겠다.
읽어주세요.
underbar DGNA underbar GOI 땡땡땡땡땡 님께서 자, 레온이 형한테 물어보.
레온이
활동하면서 제일 좋았던 스타일링은?
어? 궁금하다 근데 이거. 자, 우리가 세 번의 활동이 있었죠.
근데 말이 세 번이지 정말 많았잖아요, 스타일링이.
하긴 스타일도 많았어.
네, 진짜 많았죠.
스타일링이 정확히 어떤 스타일링인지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그러니까 활동으로 나누자면 전 당연히 독무브고요.
오.
그거 말고 이제 언제 어떤 날에 스타일링이 제일 좋았냐라고 물어본다면은 일본에 있을 때 그날 유독 헤메가 너무 쏙 제 마음에 드는 거예요.
마음에 들어서.
뭔가 사진도 많이 일부러 찍고 싶었고.
그러면 옷과 모든 매칭이 다 완벽했던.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이거를 또 우리 레온이 개인 인스타에 언제 한번 소개할 수 있으면 예, 꼭 한번 소개해 주시면 또 우리 팬바타 시청자 여러분 우리 레온이 인스타 찾아가셔서 또 이렇게 많이 팔로우 해주시고 잘 나왔던 스타일링 사진 있을 겁니다.
네. 네.
가람 오빠에게. 대한민국 3대 미남 가람 오빠.
와우.
얼굴에서 제일 자신 있는 부분은 어디인가요?
오!
얼굴에서 제일 자신 있는 부분이라 많은데요. 제 스스로 생각할 때 멀리 우수에 찬 눈빛으로 멍 때릴 때의 제 눈.
눈, 눈빛.
예, 눈이 저는 이제 자신이 있는데 그냥 이런 눈 말고 약간 우수에 찬 눈이 있어요. 이렇게.
약간 무슨 생각하고 계세요? 근데 그거
사실 별 생각 안 해. 그냥 이렇게 끝나고 뭐 먹지?
끝나고 뭐 먹지?
나는 우수하다.
나는 우수하다.
내 얼굴은 우수하다.
RAM 땡땡땡땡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오.
네, 카일씨. 어센트 카일과 일반인 김상섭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와, 뭐야?
감자냐 구운 감자냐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근데 사실 이거는 저희 멤버들 의견도 물어보고 싶은 게
예.
네.
약간 아이돌 김카일일 때와 평소에 그냥 김상섭일 때 사실상 갭 차이가 제일 좀 없지 않나요, 저희?
근데 나는 똑같긴 해.
제가 느끼는 건 좀 달라요.
어, 그래?
난 좀 달라.
오, 나는 왜냐면 그냥 똑같아.
네.
그냥 항상 내가 볼 때는 평상시나 무대에서나 팬들 앞에서나 그냥 거의 다 난 똑같다고 느껴서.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뭔가 그 아이돌 김카일일 때는 그래도 평소 김상섭 모습일 때보다는 그래도 조금은 더 약간
멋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멋있어 보이려고 나름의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이 얘기를 하려 했어 내가.
멋있게 이쁘게 좀 보이려고 노력을 그래도 하는 것 같고, 그리고 뭔가 평소보다 말을 더 좀 확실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치.
말도 더 많이 하고 어떻게든 더 좀 재밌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 것 같은데, 실제로 약간 평소에는 막 한 번씩 기분 좋을 때 빼곤 거의 그냥 핸드폰으로 웹툰 보면서 그냥 거의 그냥 말이 없습니다.
맞아요. 예.
좀 조용해요.
그러니까 쌩얼일 때 아무런 오리지널일 때 저희 생감자 생카일 씨는 진짜 말수도 더 없고 정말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도 전혀 신경을 안 쓰는데 근데 진짜 조금 이제 메이크업도 받고 좀 꾸며진 얼굴이 됐어. 그러면 거울 앞에서 많이 서요.
맞아, 맞아, 맞아.
많이 쓰고 옷 매무새도 조금 신경 쓸라 그러고 그런 거 좀 자주 포착을 했었어가지고
뭔가 더 완벽해 보이게.
저는 사실 이게 에피분들 아시겠지만 좀 막내에 대한 그 꾸짖을 갈이라고 하죠. 갈을 좀 어센트 카일로서는 해요. 근데 인간적인 김상섭으로서는 사실 관심이 없어요.
아,
갈을 안 해요.
가을 알아.
예.
어, 서운해?
서운해?
편하죠, 저는.
<laughs> 아, 그럼 너는 김카일보다 김상섭이 편한 거네?
그쵸.
그러나 관심이 없다니.
어?
<laughs> 골뱅이 RAMIYA 땡땡땡님이 보내주신 건데 이것도 카이리에게 네, 보내는 거예요.
네. 카이리.
요즘 스스로에게 자랑스러운 점이 있다면?
오.
오,
아, 요즘 스스로에게 자랑스러운 점이 있다면, 예, 뭐 일단 뭐 제가 지금 뭐 이제 어센트로서 노래도 뭐 어쨌든 하고 있고 춤도 추고 있고 작곡 작사도 열심히 하려고 노력 중인데, 뭐 어떤 일을 하든 마찬가지겠지만 하다 보면 한 번씩 스스로에게 조금 약간 실망하거나 힘든 순간이 좀 오잖아요. 그런 순간이 한 번씩 올 때도 이제 있는데 꽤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내가 지금 잘하고 있든 못하고 있든 뭐 상태가 어떻든 뭐라도 어쨌든 계속 해 나가려고 하는 게, 꾸준히 하려고 하는 게 약간 자랑스러운 면모지 않나. 노래가 안 되면은 노래가 안 될 때 춤을 추고, 춤이 안 되면 뭐 가사를 쓰고, 가사가 안 되면 작곡을 하고, 뭐라도 살 길을 계속 찾으려고 노력을 발버둥을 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뭐 나쁘지 않지 않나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멋있다.
멋지다, 김카일.
나 이거는 근데 좀 다 물어보고 싶은데, 효원이도 뭐 스스로한테 요즘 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
간단한 거라도 돼. 간단한 거. 하나, 둘, 셋.
사랑니 뽑은 거예요.
사랑니 뽑은 거 축하해. 고생 많이 했어.
오메데또.
레온이는?
자랑스러운 거라면은 그건 있어요.
어떤 거?
어센트로서 시작을 하고 이제 1년 그리고 2년 차가 점점 되어 가는데 이제 0년 차에 비해서 1년 차가 더 나은 모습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지금보다 2년 차 앞으로가 더 멋있는 모습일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이 조금 자랑스럽다.
맞아. 성장. 그런 내 자신 자랑스러워. 와, 멋있다.
자, 저는 그냥 단순한데 그냥 부모님한테 하루 이상 사랑한다고 얘기하는 거.
오.
중요하죠.
자, 가람이 형.
저는 원래 야식을 되게 자주 먹는데 야식을 끊었습니다. 나 칭찬해. 내 스스로 자랑스럽습니다. 야식 건강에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주의하세요.
공익광고 협의회.
아, 근데 레온이 조언이 컸던 것 같아요. 레온이가 되게 진지하게 얘기를 해줬어. 야식이 몸에 안 좋은 이유에 대해서 건강 과학적으로. 근데 그게 되게 뇌리에 박혔나 봐. 그래서 그걸 듣고 레온이 말을 듣고 지금 실행한 내 자신 자랑스럽습니다. 네, 저희 또 이렇게 에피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이런 질문, 좋은 질문들로 또 이렇게 재밌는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다음번에도 이렇게 또 많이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재밌는 시간 이렇게 함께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같이 인사드릴게요.
네.
네. 자, 그럼 지금까지 어센트였습니다.
어센트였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